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저는 호아예요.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하언이에요.
하언 씨는 한국 사람이에요?
네, 저는 한국 사람이에요. 호아 씨는 한국 사람이에요?
아니요. 저는 한국 사람 아니에요. 베트남 사람이에요. 하언 씨는 직업이 뭐예요?
저는 학생이에요. 호아 씨는 직업이 뭐예요?
저는 요리사예요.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저는 호아예요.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하언이에요.
하언 씨는 한국 사람이에요?
네, 저는 한국 사람이에요. 호아 씨는 한국 사람이에요?
아니요. 저는 한국 사람 아니에요. 베트남 사람이에요. 하언 씨는 직업이 뭐예요?
저는 학생이에요. 호아 씨는 직업이 뭐예요?
저는 요리사예요.